르블랑이 왜 로딩이 안 되지?
영포네.
녹턴 너프 많이 당했던데.
음.
패기 있게 도란검 간다.
좋아.
그날 술집에서 싸움이 났지.
우린 구시대 사람들이니까.
땀과 피가 뒤섞인 난리통에서 우린 사랑을 맹세했어.
구시대.
아, 진짜 낭만적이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예, 같이 쳐. 어, 이거야. 같이 느껴볼까? 좋아. 어,
보통 귀엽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
어, 이거야. 같이 느껴볼까? 같이 빠져보자고.
녹턴 귀엽다.
음.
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. 바스타야 종족의 깃털은 천상의 선물이지.
어?
오, 깜짝 놀랐다.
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.
어?
귀 기울여 듣기만 하면
어?
아, 아,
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.
저기 부시에 블츠.
오.
화려했다.
아, 불렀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.
만화 없다.
응. 아, 벌써 집 갔네.
공격은 정확하게.
투타가 좀 무빙이 빼는 것 같아.
승자만의 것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.
집 갔다 오나 보다.
응.
혼돈의 춤 보여줄게.
어,
난 좀처럼 멈출 줄 모른다지.
블츠 왔다.
하, 그게 무슨 약점이라고 돼?
집 가고 싶어. 아니야, 오백 원만 더 먹고 가야지.
자연의 섭리는 따르는 법.
어?
나
무빙이 좋구나!
당했습니다.
한 대만.
무빙이 좋구나! 아, 멋있었다, 방금. 아, 존나 멋있어, 자야.
아, 잘 쳤다.
존나 멋있었다.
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.
가자.
아, 벌츠.
난 간다. 어디? 여기 말고 아무데나.
아, 애들 벌써 왔어.
아, 폭탄 좀 커버 안 해주나? 미드갱 가네. 야, 르블랑 알이 엄청 고전이네.
그러게. 어, 어, 매혹 피했다.
어,
매혹 피했다.
걸렸어.
와, 이거 죽었, 죽였어, 죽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손 저거 더블유 하나 뿌리고.
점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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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꼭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.
아. 아, 또 못 먹었네.
아드가 없어.
뭐야.
안 돼!
내 거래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.
어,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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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! 앞점프는 안 되는 거야. 공 나왔다.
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. 여긴 원래 우리의 터전이었어.
정글 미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르블랑도 죽겠는데? 안 죽나?
반항의 기운이.
나이스.
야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
이거지?
열 명 중에 세 명 잡으면
Go go. 아, 너무 깔끔했다. 딱!
아, 아,
존나 멋있어. <laughs>
통
아, 너 거기 와드 있나 보다.
아이.
아, 뭐가지? 뭐 하는 데가? 그래, 인피 뽑자. 잘 컸으니까.
아리한테 치고 있는데, 쟤.
아니, 잡겠는데?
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그거야 한
잘하는데?
응, 잡았네. 저 사슬 맞은 순간 끝인 거야. <laughs> 너 없어도 우리 존나 잘하고 있거든?
꺼져줄래?
꺼져줄래?
아니, 미니언 밀리는데 거기 가서 어쩌자고. 아, 나 이런 애들이 제일 싫어.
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돈인가?
아, 피만 달았잖아.
그러라고 해.
야, 와드 좀 주고 가.
오케이.
어, 스타 저기 있네?
트타 저기 있네.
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.
미드 갔었나봐. 아, 이제 마이가 어디 있을까?
모르겠어. 오.
어우, 씨.
아, 하지만 먼저 죽였어.
체제를 뒤엎기 위해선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지. 깃털 칼날도 물론이고.
궁이 이 초. 궁온이다. 좀 나댈 수 있다.
어, 뭐가 오는데? 아니,
뭐가 온다고?
아, 아닌 것 같아. 내가 잘못 봤어.
그게 진짜일 수도 있어, 언니.
존나 무섭네.
틈은 내가 리드해.
야,
어, 국!
누구랑 말 섞을 생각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.
데려가. 아! 아, 잡을 것 같아서 안 썼는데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르블랑 잘 컸다. 저거 그냥 잘하면.
아, 그건 있는데.
깃털을 찔러는
아, 으하! 존나 멋있어.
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.
어, 뭐 있어?
네. 뭐야, 나, 아!
어, 마이.
아, 너무 좋다.
지루해서
음.
사 킬 일 완벽.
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
기분 좋으니까 핑 하나 사간다.
<laughs> 야, 튀어! 잘했어.
가고 있어. 어.
아, 저기, 저기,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사는 승자만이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.
코를, 어, 줄. 으로 가자, 그냥.
소나 궁도 없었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르블랑. 아니, 왜 쟤는 남, 남의 라인에 이래라 저래라야. 우리가 알아서
지나 잘할 것이지.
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.
쟤 궁수인데.
그냥 냅뒀으면 좋겠다. 아,
야!
언제나 네가
와!
미친, 뭐해.
아, 똘추새끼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,
그냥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깃발을 날리는 사람이 태어난 거야.
냅두면 안 되냐? 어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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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잘 하고 있는 라인에 왜 굳이?
그러니까. 잘만 크고 있구만. 왜 와가지고 지가 숟가락
전장의 지배자.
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지.
떠먹으려다가 밥 사먹고 있어, 씨.
그게 무슨 약점이라고 돼?
마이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는데.
아, 핑와 있어.
여기다가, 여기다가. Thank you.
미드 있네.
마이비.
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돈이지.
저 미드 가주면, 어, 개이득.
그러라고
앗,
어,
아이죠. 아, 개 아프네.
마이 죽었으니까.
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기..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먹고 가자.
그래?
아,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칠 데스 중에서 녹턴이 오 데스네.
아니.
개멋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쟤들도 잘하네.
아, 무난히 이기겠다, 이거.
이건 무난히 이길 수 있겠어.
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다지.
다 잘 컸네.
내가 그 큰 뜻이 되지.
정글 빼고 다 잘 컸네. 라이너들이 알아서 킬내고 <laughs> 정글만 존나 죽고. 뭐야, 이 새끼. 어시도 삼밖에 없어.
아니, 저 어씨도 아까 르블랑이 알이 따는데 밑에 그 카페트 하나 깔고 먹은 거잖아, 지금.
어, 진짜. 이거 그냥 막 들어가도 이기겠다.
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.
딱히 없어, 근데.
내가 있어.
전설의 추
나 소등 담당임.
그니까 어둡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도 없잖아, 그러고 보니까. 아까 깼잖아.
어, 얘가 날,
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. 두 번씩 확실하게 해야 하니까.
초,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짝 따끔한 정도지.
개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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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겨?
어, 너.
어!
조jing
오!
어,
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.
공 때문에 살았다.
따고 싶다. 안 돼!
어!
아, 그거 없어서 좀 아쉽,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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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무난히, <laughs> 무난, 무난히 도망쳤어.
무난히.
뭐야, 저기 바텀바 존나 많아, 애들.
I am
아, 그, 좋았는데, 서리, 서리 뿌리는 거 좋았는데.
아, 좋았지.
공격 발동.
녹턴 용 나오면 용이나 먹어라.
파괴되었습니다.
강타나 잘 썼으면 좋겠다. 뭐, 녹턴 저기 대기 타고 있네.
용 먹을 건가 보지?
우리 바스타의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어씨, 고맙다, 야.
아, 나, 아, 나 저 라인 먹고 싶은데.
야, 마이 와.
우리 바스타의 사람들은
어!
아,
팔백 골드 먹었어.
아, 르블랑 제발. 예.
다 제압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내가 공 몇 초 남았는지를 안 해, 쟤.
음. 저 누르면. 아, 내 웨이브. 아. 아, 녹턴 말을 듣질 말아야겠어, 그냥. 제,
반대로 해야 돼.
쟤를, 제가 하든 말든 그냥 신경 끄고 내 게임 해야겠어.
그래, 늘 이 옷을 입은 채로 죽었다 살아나고 싶었어.
저, 저 새끼 말을 듣느니.
인간의 밴드는
죽였는데.
아무튼 난 혼돈을 따르는
오! 오, 르블랑!
와우. 믿는다, 르블랑. 요. <laughs>
이렇게.
요. 귀엽다. 제드 말은 듣는다. 어?
어, 미...
어? 어?
어, 무슨?
나니?
아니,
나니? 내가, 나니? <laughs>
아무도 안 맞았어.
아니?
아니.
어? 말 존나 세. 어?
어, 뭐,
뭐야? 방금 그 전멸 뭐였어? <laughs> 아, 진짜 웃겨.
이렇게 트롤 대잔치야. 마성이 전
<laughs> 참. 마이도 웃어, 근데. <laughs> 개웃기다. 어, 또 불 껐는데?
어디서 볼 거니?
늘 아직 한참 더 가지고 놀아야지.
어, 죽였어. 카밀, 카밀 뭐, <laughs> 이팔영이네. 어?
너래.
아, 아. 한타도 못 해보고 라인전만 출장하다가. <laughs>
아, 그래도 이겼어.
그래도 이겼다. 응.